송승환의 원더풀 라이프 좋아요 부탁합니다.
송승환의 원더풀 라이프. 건강한 당신의 삶에 삼성생명이 함께합니다. 그 자유하면은 또 좋은 배우들이 많은 극단으로 저는 기억이 돼요.
네.
우선 그 추송웅 선생님의 그 개성 있는 연기, 그 번역극을 하면서도 경상도 사투리를 <laughs> 하셨던 그 독특한
네. 그것도 삼천포. <laughs> 삼천포가 고향이거든. 근데 왜 삼천포로 빠지니? 내가 그래가지고 추송웅 씨하고 연습하면 내가 그랬어. 사투리 하나 할 때마다 나한테 벌금 내라고 그랬어. 그 동전 하나씩.
아,
벌금 내가 받았다고. 사투리를 고쳐주려고. 근데 이 사투리는 억양에서부터 나오기 때문에 단어 단어에서도 나오지만 이 억양 자체에서 나오기 때문에 그거 극복하는 거는 정말 어려워요.
그렇죠. 네. 네. 근데 그 추송웅 선생님도 그런 자기의 문제점을 개성으로, 자기의 매력으로 만드셨잖아요.
그럼. 그럼.
그리고 그 빨간 피터의 고백 같은 작품은 정말 우리 연극사에 남을 만한 그런 또 작품으로 만드셨고, 그 자유에서도 추송웅 선생님은 좀 튀는 배우 아니셨어요?
늘 튀었지. 튀지 않으면 못 배기는 배우.
네.
그래서 얼마나 우리가 미워했는지 몰라.
그러니까 제가 듣기로는 무대에서 연습하고 달리 자기 대사 할 때는 무조건 앞으로 나오는 그런 블로킹을 막 엉망으로 만들어버리는.
<laughs> 아니야, 그럴 정도는 아니었고. <laughs> 근데 재주가 너무 많아.
네.
참 재주가 많은 배우였어요. 그래서 참 그런 배우가 지금 우리하고 함께 할 수 있었으면 너무 젊은 나이에 뭐 과로에 과로를 해서 뭐 먼저 빨리 서둘러 떠난 거지만 추송웅 씨는 뭐 너무나 에피소드가 많죠, 나하고는.
네. 참 안타까워요. 네. 네.
아마 나하고 상대역을 제일 많이 했을 거예요. <laughs> 그래서 우리가 부부인 줄 알아, 사람들이. 하도 많이 하니까. <laughs> 그랬는데 추송웅, 그때 내가 추송웅 씨가 이제 자유를 떠나면서,
네.
그러니까 드라마 센터로 올라가면서 보이책을 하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자기가 하고 싶은 거. 그러니까 일단 어느 기간이 되니까 이제 자유에서는 자기가 할 거는 다, 이제는 집을 떠나야 되겠다고 뭐 그럴 때 있잖아요.
그렇죠.
출가하듯이 드라마 센터 가서 나 이런 거 이런 게 하고 싶다. 어필을 하는 거죠. 그건 배우의 용기예요. 난 그 용기가 너무 대단하다. 그래서 이제 거기서 보이체크하고 다 좋아. 근데 나중에 이제 빨간 피터의 고백을 그 3일로 창고 극장에서 하는 거예요.
창고극장. 네.
근데 나는 이런 얘기 이럴 때 이제는 말할 수 있다.
네.
할 수 있어.
<laughs>
나는 추송웅이라는 배우를 배우로 평가한 적이 없어요. 내가.
어.
같은 배우로서. 재주가 많고 욕심도 많고 표현할 수 있는 게 정말 다양하지만 그 사람이 진정한 정말 좋은 배우인가?
음.
라고 나는 한 번도 생각해 본 적 없어요. 그리고 근데 이제 추송웅 씨가 자유를 버리고 나가니까 이제 나도 좀 그 나름대로 화가 났겠지. 뭐 어쨌거나.
음.
근데 이제 3일로 창고 극장에서 뭐 엄청난 거야. 관객이. 그게 내가 하루 몰래 표 사가지고 딱 가서 봤어. 얼마나 땀을 흘리고 뭐 정말 잘하는 거예요. 그 내가 분장실에 가서 3일로 창고극장 그 뒤 내가 그래 날더러 추송웅 씨가 그래. 어이 예술가. 나한테는 예술가래. 그러면 내가 어이 야술가. 내가 이랬거든. 예술가가 못된 야술가다 이거지. 나는 항상 그렇게 얘기했어. 자기도 그걸 인정했어. 내가 얘기하는 걸. 그런데 그날은 내가 추송웅 씨 너무 잘한다.
어.
너무 좋다. 너무 잘한다. 아마 추송웅 씨가 나한테 그 소리 듣고 싶었을 거야. 근데 내가 듣기 좋으라고 한 얘기 아니에요.
진심으로.
진심으로. 난 듣기 좋으라고 하는 말은 거의 안 하는 사람이에요. 근데 너무 잘했어. 그런데 그 다음에 이 우리 추송웅 씨가 또 삼천포로 빠지는 거야. 왜냐하면 우리들의 광대, 이건 자기가 직접 쓰고 연출하고 난리가 난 거야.
예.
출연하고. 물론 관객은 많아요. 그러나 관객이 많다고 다 좋은 건 아니잖아.
그렇죠.
그래 내가 이제 드디어 본성이 나오네. 내가 그래도. <laughs> 그런데 그것도 좋아요.
네. 네.
왜냐하면 정말 그 무대에 대한 애정 정말 치열하게 살았고, 뭐 피아노도 얼마나 잘 쳐?
네.
재주가 많고, 그리고 정말 어려웠던 시절 우리가 무대에서는 귀족으로 나오고 뭐 얼마나 아주 거룩하게 뭐 철학을 이야기하고 뭐 다 하지만 무대 내려오면 그 명동 저기 밥집 골목, 그때 그게 몇백 원짜리야. 된장찌개. 정말 김 한 조각 얻어 먹으려면 서로 눈치를 봐야 돼.
어,
김종옥 선생님하고 이제 우리 연습하고 이제 밥 먹으러 나가잖아요. 그 좁은 골목 아직도 있어. 근데 이렇게 추송웅, 함연진 다 이렇게 같이 앉아서 밥을 먹으면, 근데 김종옥 선생님이 김을 좋아하시거든. 요 김을 누가 손을 댈까 생각하는 거예요. <laughs> 우리는 감히 못 대. 그러던 시절이야.
네.
근데 왜 그 시절이 그렇게 아름다울까?
네.
<laughs>
아, 그때 정말 그렇게 힘드셨지만 정말 몸과 마음을 다해서 연극을 하는 옆에 동료들이 있었고 또 그걸 또 사랑해주는 지금처럼 많진 않지만 좋은 관객들이 있었고 뭐 그걸 생각하시면은 정말 많은 감정이 교차되실 것 같아요.
<laughs> 물론 돌아갈 수 없지만 돌아가고 싶지도 않고, 나는 내가 산 만큼 그 시간 충분하다고 생각해요.
예,
너무 감사하고, 아, 그게 다 연극으로 얻어진 보너스야.
네, 그렇죠.
그 선물이야.
네,
그 선물 가지고 난 사는 거예요.
네.
<laughs>
그 자유극단 시절이 이제 60, 70년대셨다면은 80년대 들어서는 제 기억으로는 이제 임영웅 선생님과의 작업도 많아지셨잖아요.
아, 예.
산울림하고. 아까 얘기하셨지만 그 위기의 여자.
<laughs> 그거 얘기해야 돼.
그, 네, 그것도 이제
이게 소설이지.
소설, 네, 보바르의 소설을,
시몬느 드 보바르 거. 응. 그걸 정복근 씨가 희곡으로 옮겼죠.
아, 그렇구나.
응.
아.
그럼 그게 희곡이 아니니까. 응.
그리고 이제 임영웅 선생님이 연출을 하셨고, 그때 임 선생님은 사실은 박 선생님이 아닌 다른 여배우를 염두에 두셨는데, 그걸 가서 뺏어오셨군요.
네. 물론 당연히. 응. 내가 가로챘지. 뺏었지.
<laughs>
그건 뺏었지. 그건 뭐냐. 그때 이제 임영웅 선생님하고 가끔 KBS에서 이제 이렇게 만날 때니까
네.
가끔씩 가서 그 드라마에 출연한 적이 있었거든요.
네.
이제 임 선생님 부르시면.
네.
그럼 임 선생님 어느 날 그러시는 거예요. 이제 산울림 1주년 기념으로 이제 86년 얘기니까 기념으로 위기의 여자를 공연을 해야 되는데 그 여배우를 찾고 있다 그러시는 거예요.
네. 네.
그래서 아니면 지금 뭐 녹록지 않으니 좀 박정자 씨도 염두에 두고 추천을, 좋은 여배우를 좀 추천을 좀 하라고 그러시더라고.
어.
그래서 선생님, 나는 극단 자유에 있는 사람이고 선생님은 극단 산울림을 가지고 계신 분이고, 그러니까 선생님이 나를 산울림으로 끌어가지 않으신 건 당연히 산울림을 만드실 때 나를 끌고 가고 싶으셨을 거예요. 그렇지만 내가 자유에 있으니까 예의를 지키시는 거지. 내가 자유의 아주 기둥이니까 그걸 빼갈 수는 없잖아. 그게 감사하게 생각하는데, 그래서 나도 생각을 해봐서 여배우 누가 좋을까 좋을까. 근데 영 생각이 안 나는 거예요. 또 그 다음에 말해서 선생님 그러면 어느 배우를 그렇게 생각을 하고 계셨어요? 그랬더니 김혜자 씨나 김민자 씨, 그러니까 최불암 씨 부인이죠, 김민자 씨는.
아. 아.
그래서 그럼 왜 그 배우들을 캐스팅 안 하세요? 했더니 그 사람들이 텔레비전이 너무 바쁘다는 거예요.
그렇죠.
텔레비전이 너무 바쁜, 연극이라는 건 한 달, 두 달 매일 연습해야 되고 공연도 매일 해야 되는 건데 텔레비전 하는 사람은 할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이제 또 다른 배우를 또 나도 생각을 하는 거야, 열심히. 근데 어느 배우를 이렇게 한둘, 이 배우는 어떠냐고 나한테 물으시는데 내가 보기에 영 아니야.
어.
그런 배우는 그 역할을 할 수가 없더라고요. 선생님, 그 배우들은 안 되고요. 이러다가 내가 딱, 근데 위기의 여자 박정자는 안 돼요. 그러고 <laughs> 왜더라? 똑같은 거예요. 박정자는 안 돼요. 그랬더니 하시는 말씀이 박정자 씨 골백번 생각해 봤지만 위기하고 거리가 멀다.
너무 당당하셔서. <laughs>
아니, 위기하고 거리가 가까운 건 또 뭔데? 나 참.
그래서 그게 어떻게 보면 나한테 조금 부끄럽기도 하더라고. 왜냐하면 아고 나도 여자고, 그리고 위기의 여자의 그 모니크가 딱 44살이야. 그때 내가 44살.
아,
마흔으로 내가 44살이었고 그 극중의 여자가 44살이에요. 결혼도 했고 딸도 둘도 낳고 나는 아들 딸 둘 낳은. 오케이. 어머, 나도 위기의 여자인데. <laughs> 그것만이 위기의 여자는 당연히 아니지만,
네.
그래서 내가 나를 좀 반성도 했어요. 아, 그래? 내가 그렇게 위기하고 거리가 먼 여자야? 그러면 난 여자도 아니네. 이런 거지.
어,
그런데 그러고 난 엘리베이터 타고 이제 KBS 내려오면서 난 속으로 흥 이런 거지.
네.
그래 뭐 그러면 뭐 배우 잘 캐스팅 해보세요. <laughs> 그리고 이제 집에 왔는데 선생님이 전화하신 거예요.
어, 어,
내가 서초동 사는데 박정자 씨 우리 동네로 서초동으로 오시겠다는 게, 이름도 안 잊어버려.
네.
난다랑 커피집에서.
난다랑? 어,
그랬더니 아무 얘기도 안 하셔. 그냥 대본 딱 던지시는 거예요. 내일부터 연습이야. <laughs> 그게 다야.
어, 야,
내가 그 이제 희곡으로 옮겨진 건 처음 봤으니까 대본을 받아서 이렇게 보니까 어머 좀 너무 유치해.
너,
아니 뭐 이런 걸로 뭐 그렇게 위기라고 할 거 있나. 그러나 보바르가 그런 얘기 썼겠어요?
그렇죠.
오케이. 자기 성찰의 기회, 자기 자각의 기회, 위기를 통해서 그 삶에 다시 그만큼 성숙하는 거지. 인간관계는 그게 허물어졌고 깨질 수 있지만 내가 살아남는 방법, 인생을 바라보는 방법, 그 위기를 통해서 자각하는 거지. 오케이. 연습을 하는데 사람들한테 내가 위기의 여자를 연습한다고 얘기하는 게 조금 민망한 거예요. 아, 왜냐하면 박정자라는 이미지는 워낙 강하니까.
예,
워낙 강하니까 박정자가 위기? 뭐 임영웅 선생님하고 비슷한 거지 뭐. 예를 들어서. 어쨌거나 연습했어. 근데 연출자의 주문이 뭐냐. 박정자 씨는 무대 위에서 언제나 체온이 80도라는 거야.
어,
근데 그걸 20도로 낮춰달래.
그 주문을 할 줄 아는 연출자는 없어요.
그 대단하죠.
네. 그때부터 나는 내 온도를 낮추는 거야.
아,
나를, 내 모든 거를 벗는 거지.
어떤, 어,
그동안에 내가 해왔던 거, 박정자는 이제 없다. 이제 나는 없다. 그리고 연습하는 거야. 그러면서도 자신이 없었지. 내가 어디까지 없앨지 뭘. 하여튼 위기의 여자는 내가 삼관왕을 했죠.
아,
박정자는 안 된다는 위기의 여자를 86년에 동아연극상, 백상예술대상, 극평가 그룹상, 평론가들한테 상 탔으면 됐지.
아, 네, 네,
그 상이 문제가 아니라 그들한테 보여지는 배우의 또 다른. 그래서 그 위기의 여자는 내가 정말 잊을 수 없고, 또 하나 그 김정옥 선생님하고 그때가 자유 20주년이었어요.
네, 네,
그래서 그 최인훈 선생의 어디서 무엇이 되어 만나랴를 이 대학로 그 예술극장에서 이제 공연을 해야 되는데, 그때 일본 공연 가는 것까지 동시에 연습을 하고 있었어요.
네, 어,
극단 자유가. 내가 위기의 여자에 묶여 있잖아.
어.
그러니까 김정옥 선생님은 너무 화가 나시는 거야. 아주 정말 내가 이거 벨이 꼬여서 못 보는 거야, 그 꼴을. <laughs> 왜냐하면 이게 내 사람인데, 박정자는 자유의 사람인데 저쪽 동네에 가서 잘 하고 있으니까, 그러니까 완전히 임영웅 선생님과 김정옥 선생님이 고래 싸움에 새우등 터지는 거야.
저쪽 가서 잘 되고 있으니까.
내가 도중하차를 할 수밖에 없었어요.
어,
왜냐하면 극단 자유가 20주년인데 위기의 여자는 그냥 뭐 승승장구야. 계속 관객, 뭐 지방 공연까지 그건 대한민국 연극사의 아주 대단한 터닝 포인트였고, 그 대학 시절에 연극을 보던 많은 여성들이 왜 집에 들어가서 누구의 부인, 누구의 엄마였지 자기 이름 석자를 잃어버리고 살 때였다고.
네, 음,
그러니까 위기의 여자가 넘쳐날 때였어요.
아,
그러니까 그 연극이 성공할 수밖에 없었어요. 전국에서 모여드는데 관객이 위기의 여자 신드롬은 그건 대단했어요.
대단했죠.
근데 그때로서 참, 근데 지금은 위기의 여자는 없어. 위기의 남자는 많아.
그런가요? <laughs>
<laughs> <laughs> 오케이. 그랬는데 김정옥 선생님이, 그러니까 내가 위기의 여자를 하는데도 극장에 안 오셔.
어,
절대로 안 오시지. 화가 나는데 어떻게 그 무대를 보시겠어. 그래도 뭐 나는 그냥 내 길을 간다. 난 이제 이거 내 무대니까 하는데 어느 날 이병복 선생님이 오신 거예요.
어,
이병복 선생님이 임영웅 선생님 손을 잡고 박정자를 여자로 만들어줘서 너무 고맙다.
어,
나는 참 그 말씀을 잊지 않아. 그리고 임영웅 선생님도 이병복 선생님이 그 말씀을 잊지 않아요.
아,
그래서 그때 드디어 이제 내가 위기의 여자를 통해서 여자로 거듭난 거야. <laughs> 근데 내가 그랬어. 왜 연출자들은 이렇게, 연출도 그렇고 관객도 마찬가지고 우리 모두가 너무 그 고정관념에 사로잡혀 있어. 그리고 액자 속에다가 나를 딱 틀어 박아 놓고 있는 거야. 난 싫어. 내가 죽은 다음엔 난 액자 속에 들어가 있지만 내가 살아있는데 그걸 과감히 깨고 내가 세상 밖으로 나와야지. 나는 관객을 만나야 되는 배우야. 근데 왜 저희들이 마음대로 박정자 이 역할 아니면 안 되고 저 역할은 안 되고 뭐 이거는 하면 괜찮고 왜 그래? 그 고정관념이 난 싫은 거야.
네. 그걸 멋지게 깨셨네요.
그래서 아니 나 위기의 여자 깼지, 페드라 깼지.
위기의 여자로. 페드라로. 70년대 영화도 몇 편 하셨어요. 거장 김기영 감독의 영화를.
전화가 왔는데 나 김기영 감독인데 미스박이 좀 나오면 어때? 영화 문법을 난 아직도 몰라요.
네.
촬영 감독이 정일성 감독님.
네.
그냥 미스박이야. <laughs> 내가 아마 80이 돼도 미스박이라고. 어머, 그 해에 대종상 조연상을 탄 거야.
맞아요.
근데 내가 맡은 역이 무당이야. 굿하는 장면이에요. 감독님, 저 뭐 해야 돼요? 미스박 마음대로 해. 명답이 나왔지. 신하고 섹스하는 것처럼 해봐. 정말 명연출가는 그 배우가 가지고 있는 걸 끌어내는 게 명연출가지.